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 건요, 엑스알피 가격 예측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볼 건데, 특히 최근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조금씩 다가와주고 있습니다. 바로 합의를 통해서 마무리가 다가와지고 있다는 거죠. 비밀회의 개최하고 있고요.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 합의에 대한 희망이 지금 조금씩 보이고 있다. 최종의 삼 년과 사 년 이상에 끌고 온 에스이씨와 리플에 대한 마무리 단계가 어느 정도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마무리로 인해 엄청난 리플의 변화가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는 거겠죠. 가장 대표적인 것이 블랙록의 이티에프가 지장을 할 거고요. 또 다른 이벤트는 바로 아이피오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중요한 이벤트를 앞서 가장 필수적으로 돼야만 하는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이것에 대한 합의, 이것을 위해서 비밀회의를 개최했다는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공장장이 아주 빠르게 매매하는 급등, 정말 빠르게 매매하는 단타, 이런 코인들 직접적으로 함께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열두 시간 만에 이십칠 퍼센트를 나타낸 코인. 자, 이러한 코인들이 업비트 기준 굉장히 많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것을 고르는 방법들이라든지 또한 이것을 저점이 어디고요, 고점이 어딘지 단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자리에 대한 판단할 수 있는 매매법, 여기까지 영상 후반에 다 공유를 하니까요. 이 부분에 대한 꿀팁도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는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진행해보죠. 자, 제 영상 또 많이들 시청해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스타벅스 쿠폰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스타벅스 드시라고요. 브이아이피 쿠폰을 제가 드립니다. 브이아이피 쿠폰이 뭐냐면 이렇게 스타벅스 매장에 가면 정말 많은 커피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어휴 정말 맛있겠죠. 이런 것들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무거나 사이즈도 상관없어요. 그게 바로 브이아이피 쿠폰이거든요. 예, 이 쿠폰을 다 드리겠다는 겁니다. 왜 드릴까요? <laughs> 감사의 마음을 들여서 드린 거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moon이라는 건 성공한 자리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최고의 성공, 그러니까 달까지 가격이 올라가는 거를 예측을 하는 겁니다. 자, 엑스알피의 moon까지 가는 가격은 얼마가 되어야 될까요? 자, 시크릿 미팅, 비밀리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회의는 리플과 엑스알피 소송에 대한 합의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이러한 희망에 불을 붙이고 있다. 지금 회의 중에요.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소문은 굉장히 무성하게 되어 있는 상황이겠죠. 자연스러운 겁니다. 자, 잠재적인 합의를 반드시 좀 나타내야 되는데 생각보다 오랜 시간 소요된 리플 소송을 해결하기 위해서 논의가 많이 되고 있다.
유명한 암호화폐 애호가 잭 디 리퍼는요, 에스이씨 소송 합의 가능성의 소문을 일으키고 있지만 어느 쪽에서도 현재는 확인되지 않고 있다. 다가오는 비공개 에스이씨 회의는 돌파구를 바라는 이해관계자들의 간절한 기회를, 기대를 모으고 있다. 서로 간에 마무리를 짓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다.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일단은 optimizing 낙관론이 여전히 굉장히 좋다. 여기서 말하는 낙관론은 합의가 마무리될 것이다 라는 아, 이야기가 계속 돌고 있죠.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현재 구제 단계에서 에스이씨가 리플에 대해서 이십억 달러에 대한 벌금, 파인을 요구를 하면서 이 부분이 가장 큰 현재는 걸림돌로 보이고 있습니다. 천문학적인 벌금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불확실성에서 낙관론 목소리가 리플 커뮤니티에 울려 퍼지고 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뭐냐면 닥터 매직과 같은 사람들은요, 애널리스트가 되겠습니다. 엑스알피 탄력성에 대한 자신감을 표현하기 때문에 청문회, 즉 비밀 회의와 전혀 상관없이 일 달러 돌파는 그냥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 엑스알피 가격에 대한 가격 시장 분석 전망 해보겠습니다. 채권시 일 달러를 향한 여정은요, 영 점 칠 달러가 넘어서면 여기가 강력한 지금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넘어간다면 일 달러 무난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특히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 반감기, 그리고 소송 후 뭐라고 했죠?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대한 가능성, 이 부분이 엑스알피의 가격을 끌어올리는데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될 겁니다. 거기 한 가지만 더 첨부해 보겠습니다. 브래딘 갈링하우스의 아이피오까지 엑스알피 가격 최하 저는 십 달러 이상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많은 시드 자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이 지금 이 순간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저점과 고점을 잡고 빠른 열두 시간 만입니다. 한 시간, 아, 하루도 아니에요. 이십팔 점 삼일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그리고 고르는 방법 지금부터 공장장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음, 첫 번째 종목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뭐 다들 아실 거고요. 이 친구는 작년부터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온 친구고요. 쉽게 얘기하면은 한 번 매매했던 것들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끝 끝까지 일명 뭐라 그러죠? 뽕을 뽑아 먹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장장 직접 매매한 종목 니어 프로토콜 얘기를 좀 드려볼까요? 자, 오른쪽에 문자 보이실 겁니다. 삼월 육일 날 뭐 한잔 하시고 아니면 잠이 안 오셔가지고 오전 한 시 일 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제가 문자로 이렇게 단체 문자 보내드리고 있죠. 공장장 실시간 매수 신호 니어 프로토콜 오천사백삼십이 원 부근에 좀 삽시다 라고 드렸어요. 매수 이유는 제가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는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오픈 텔레방도 초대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백 퍼센트 대박 수익 축하합니다. 오전 공오 시에 단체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른쪽에 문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직접 매매한 거를 그대로 단체 문자로 그냥 보내드린다고 그랬어요. 한 분 한 분 죄송하지만 누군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제게 그냥 단체 문자 받고 싶다고 신청하시는 분들 그대로 리스트에 up을 해가지고 그대로 보내드리면 이 문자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매수를 했으면 또 매도 타이밍도 알려드려야겠죠. 오른쪽에 문자 나와 있습니다. 삼월 십오일 금요일자고요. 불금 보내고 나서 열한 시 오십오 분에 하, 얼마나 괴로웠으면 이 시간을 보냈겠습니까? 제가 아침 일찍 잠 깨시라고 공오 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니어 프로토콜 만 이천팔백십 원 인근 가격대 저희 정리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시간이 좀 걸렸고요. 백십칠 퍼센트라는 경이한 수익률을 챙겨 나갔다는 겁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내가 이것을 매매하던 안 하던 난 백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기회를 한번 놓친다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더 그래프예요. 지알티라는 심볼을 갖고 있고요. 에이아이 대장주로 지금 분류가 돼 있어서 강한 상승이 일어났었죠. 자, 삼월 육일 날 제가 또 매수 타점 새벽 일찍 드렸던 거 보일 겁니다. 수요일이었고요. 공사 시 삼십일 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공오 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삼백칠십육 원 인근 가격대 더 그래프 매수 역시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곧바로 며칠 되지도 않았어요. 삼월 십날 오른쪽 문자 보시면 일요일이었습니다. 이연에 정리합니다. 얼마나 빠르게 저점과 고점을 매수를 타점을 잡아가지고 이때는요 사 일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팔십구 퍼센트의 미친 수익률을 가져갔다는 겁니다. 붉은색 계열로 일부러 좀 했어요. 왜? 조만간 나올 거니까. 이 타점도 제가 역시 오른쪽에 보이시는 매수 문자 드렸듯이 똑같이 해서요 드릴 거니까 공장장 매매하는 거 직접 함께 좀 참여하고 싶다, 못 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에 오삼삼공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쪽으로 단타, 예, 빠르게 급등할 수 있는 단타 코인, 그래서 단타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제 영상 어떻게 잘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 스타벅스 쿠폰 못 받으셨습니까? 예, 그러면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까지 전부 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